사실 되게 익숙한 본문이라서 야이로도 또 혈루병 여인도 그래서 이게 액자식 구성으로 돼 있잖아요. 야이로가 무리와 함께 있는 예수님한테 와서 이제 자기 딸을 좀 살려달라, 죽어간다고 해서 예수님을 데려가는 중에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과 따라가는데 그 와중 혈루병 여인이 와서 만져서 고침을 받고 누구냐 해서 이제 신분이 드러나죠. 그런 상황이 지나고 그리고 야이로의 딸에 갔더니 약간 시간이 지체했잖아요. 그 사이 딸이 죽어 있었고 그래서 그 딸이 아니야 자는 거야 하고 살리시는 이 야이로의 딸 사건 사이에 이 혈루병 여인 얘기가 쏙 들어간 그런 액자식 구성으로 이 스토리가 진행돼 있고 사실은 내용 자체는 다 어디서든 한두 번 이상은 들어보셨을 본문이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오늘 사실 이 본문을 나눌까 말까 많이 고민을 했어요. 왜냐하면 한 4월, 5월쯤에 저희가 이 모임을 튀르키예를 가기 위한 기도 모임으로 그냥 시작했었거든요. 그때 사실 이 본문을 한번 나눈 적이 있어서 이 본문을 나누지 말아야겠다 생각을 <laughs> 당연히 하고 있었는데 모르겠어요. 오늘 이게 약간 이상하게 들리실 수 있는데 꿈에 자다가 자다가 깼는데 자다가 깨고 했는데 자다가 깼을 때 이 혈루병 여인 말씀을 나눠야 된다는 굉장히 강한 감동이 깼을 때 이렇게 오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잤는데 다시 이렇게 다시 애 때문에 애랑 같이 자다 보면 계속 깨잖아요. 다시 한번 또 깼는데 그때도 다시 혈루병 여인에 대한 이 메시지가 되게 이제 또 강하게 자던 중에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모인 분들 중에 이 혈루병 여인의 말씀과 야이로의 말씀이 필요한 분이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나눴었는데 좀 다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해요. 근데 이 본문에 보면 저희가 이 혈루병 여인은 몰래 고침받고 싶었잖아요. 그러니까 와서 몰래 만지고 약간 만지고 도망가려고 튀려고 했는데 잡혔잖아요. 그러니까 이 여인의 소원은 몰래 치료받는 거였어요. 근데 예수님은 드러내시는 거죠. 비밀스럽게 치료받기 원했지만 공개적으로 치료하시잖아요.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야이로의 딸은 이미 죽었어요. 사람들이 죽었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살리면 이건 또 되게 공개될 수밖에 없는 사건이잖아요. 죽었다고 사람들이 알고 있는 상태에서 애가 걸어다니고 돌아다니면 이건 부활, 놀라운 사건인데 이건 또 공개적일 수밖에 없는 사건인데 이거는 비밀리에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밀리에 하기 원했던 건 공개적으로 처리하시고 공개적으로 될 수밖에 없는 건 비밀로 하라고 하고. 되게 예수님이 특이하시다는 거죠. 예수님은 항상 그렇잖아요. 내가 원하는 대로 안 해주잖아요. 이게 베스트 웨이야 하는데 예수님은 항상 다른 방법을 얘기하시고 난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하는데 항상 다르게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이 본문이 되게 중요한 거죠. 예수님은 청개구리인가? 왜 자꾸 내가 원하는 대로 안 해주고 비밀스럽게 해야 되는 건 되게 오픈하고 오픈해야 되는 건 비밀스럽게 하는 예수님의 의도가 무엇일까? 예수님 왜 이렇게 하실까에 대해서 우리가 좀 같이 본문을 통해서 좀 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수님은 왜 혈루병 여인을, 이 여인의 몰래 만지고자 하는 의도가 있었을 거잖아요. 근데 이 여인의 이걸 왜 다시 이렇게 공개적으로 하셨을까요? 왜 굳이 이 여인을 누가 날 만졌다 이러면서 막 찾아가지고 여인이 깜짝 놀라서 자기라고 고백하잖아요. 왜 이런 상황을 만드셨을까요? 예수님 너무 궁금했을까요? 이 여인의 얼굴이? 이 사람이 누군지 진짜 궁금해서 찾으신 걸까요? 궁금하셨나? <laughs> 궁금하셔서 찾으셨을까요? 왜 예수님이 혈루병 여인이 만지고 튀려고 그랬는데 왜 잡아가지고 누구냐 이래가지고 밝히고 만천하에 드러나게 하고, 이게 되게 막 수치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 당시에 사실 이렇게 옷자락을 만졌다는 게 지금처럼 이렇게 이런 옷자락이라기보다는 그 유대인들의 복장에 옷술이 달려있거든요. 네 귀퉁이에 술이 4개가 달려있어서 그런 어떤 술 이런 게 달려있어요. 끝에. 그게 이제 하나님이 옷술에 그걸 달라고 한 게 하나님을 상징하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도구기도 했고, 그래서 보통 옷자락을 만졌다는 게 옷 끝단에 달린 술을 만졌다는 건데, 근데 이게 몰래 만지는 게 되게 무례하고 되게 좀 그런 거예요. 그럼 여인은 되게 사실은 무례한 일을 한 거예요. 특별히 부정한 여인이잖아요. 그 당시에 부정한 여인이 만지면 다 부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부정한 여인이 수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가고 있으니까 그 사이를 막 갈 때 안 만지고 갈 수 없잖아요. 다 스치고 만지고 갔어. 그리고 되게 무례하게 했어. 사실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진짜 불쌍해서 그냥 넘어가 줄 수 있잖아요. 근데 굳이 잡아내가지고 누가 만졌냐 이러면 사람들도 저 여인 되게 무례하다. 혹은 저 부정한 여인 날 만졌었어? 그럼 나도 부정해져. 나도 정결의식을 해야겠다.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왜 밝히셨지? <laughs> 맨날 예수님이 이렇잖아. 맨날 내가 해달라는 대로 안 해주고. <laughs> 그죠? 그 혈루병이 뭔지 다 아시잖아요. 혈루병은 유출병인데 제가 튀니지를 갔을 때 잇몸에 혈루병이 있는 친구를 만난 적이 있거든요. 그 친구는 항상 입을 이렇게 가리고 다녔었는데 요거를 이렇게 보여줬어요. 잇몸에 피가 가득해. 이가 그래서 다 빨간색이에요. 자기 같은 잇몸 유출병 있는 사람이 전 세계에 몇 명 안 된다고 했었어요. 그러면서 자기 병 이름을 영어로 해서 그걸 저걸 바꿔주니까 그게 혈루병, 유출병으로 뜨더라고요. 이게 전 세계 몇 명 없는 그 병 친구가 있어서 저희가 혈루병 말씀 막 보여주면서 기도해 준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런 어떤 특수 부위가 아니라 일반적으로 여자가 하혈하는 이게 이제 일반적인 혈루병인데, 그래서 만성적인 자궁 출혈로 인해 계속 하혈을 했을 거라고 보고, 이 생리기간처럼 이렇게 하혈하는 여인들에 대해서 성경의 유대 구약 율법이 부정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성경에서 부정하다라고 하는 게 뭐 애 낳으면 부정하다, 그래서 뭐 아들 낳으면 며칠 격리하고 딸 낳으면 며칠 격리하고 이런 게 애 낳는데 왜 부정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성경의 부정은 우리가 생각하는 더러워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생명에 가까운 상태가 정결한 상태고, 그 사망에 가까운 상태가 부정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하혈하고 피를 흘리고 있으니까 이제 부정한 상태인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떤 이 하혈하고 있는 이 부정한 상태, 이 사망에 가까운 상태, 이 상태에서는 이제 성경의 구약에도 이 여자가 하혈하고 어떤 생리 기간에는 부정하니 구별되어 있고 구분되어 있고, 이제 남편이 같이 있어도 같이 이렇게 있을 수 없고 약간 분리되어 있고. 근데 그게 1개월, 2개월이 아니라 12년이에요. 12년. 이 여자가 결혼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안 했으면 결혼을 못 해요. 결혼을 했으면 남편이랑 같이 못 사는 거예요. 12년을 떨어져 있어야 돼요. 이게 이 여인에게 12년이라는 세월이, 그리고 이 여인이 치료를 안 받은 게 아니라 치료를 받아서 온갖 괴로움을 당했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혹시 인터넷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중세시대 치료짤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한번 검색해보세요. 나중에 집에 돌아가면서 중세시대에 사람 어떻게 치료했는지. 와, 정말 미신과 온갖 이 지금 같은 이런 치료법이 아니잖아요. 엑스레이 찍고 MRI 찍고 피검사하고 원인 밝히고 이런 때가 아니잖아요. 중세시대 치료짤 이런 거 봐도 와, 사람 저렇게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막 그냥 정맥 잘라가지고 피 쏟으면 깨끗해질 거라고 하고, 막 거머리 그런 걸로 그냥 이상한 벌레들도 치료하고 이상한 막 오줌 마시고, 그러니까 별의별 민간요법과 이상한 더러운 걸 다 해가지고 그게 치료도 없는데 계속 하는 거. 그러니까 온갖 의사들한테 그 2000여 년 전이잖아요. 중세시대도 아니고. 진짜 의료법이라는 게, 치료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치료가 아닌데, 이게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게 아픈 사람이 있으면 기본적으로 이 환부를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문제가 뭔지를 보통 일반적으로 확인을 하는데, 여인이 그 당시 의사 중에 여자가 어디 있어요? 남자들 의사들한테 여러 차례 수치를 당하는 거, 환부를 보여줄 수밖에 없고 치료를 해준다고 하지만 그런 치료법들이 온갖 민간요법의 미신에 이상한, 정말 사람을 더 괴롭게 하는, 그러니까 온갖 많은 의사들에게 괴로움만 당하고 돈은 돈대로 날리고 이 아무 소망도 없고 아무 희망이 없는 그 상태, 12년으로 그렇게 이제 지낸 상태인 거죠. 그래서 주변 사람들은 다 알았겠죠. 동네 사람 다 알았을 거예요. 저 사람은 부정한 사람이고 저 사람은 문제가 있고 온갖 의사 재산도 다 줄어들고 이제 뭐 안 남고 그런 어떤 더러운 상태, 부정한 상태, 힘든 상태라는 걸 주변 사람들이 다 알았을 거라는 거예요.
그럼 이 여인이 몰래 고침 받고 싶어서 예수님이라는 분에 대한 소식을 들었고, 이분이 하나님과 가까우신 분 같고 이분이 고치는 능력이 있고 병 고치는 은사가 있고 그런 것들을 알았을 때 예수님께 가까이 와서 이 예수님의 옷술을 만지면, 옷자락을 만지면, 이게 옷자락을 만진다는 게 이 옷술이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옷단에 만들어 놓은 술이잖아요. 그래서 이 옷술을 만진다는 게 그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상징하고, 그래서 정결한 사람, 또 하나님과 가까운 의로운 사람의 옷술을 만지면 의로워진다는 그런 어떤 이 랍비 문헌에 그런 내용이 있대요. 예수님 당시 1세기 당시에. 그래서 이 여자가 예수님의 옷자락, 옷술을 만지면 자기가 정결해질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몰래 이 자기 부정함을 숨기고 몰래 와서, 원래 그렇게 사람 많은데 가도 안 되고 사람들 저촉해서도 안 되고, 왜냐면 내가 부정하면 부정해지니까. 근데 그 사이를 뚫고 와서 예수님 만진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여인을 찾아내시는데, 여러분 이 사람을 왜 이렇게 공개적으로 수치스럽게 하시고 부끄럽게 하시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이 여인이 12년 동안 이 부정한 것 때문에, 이 유출병 때문에 얼마나 많은 수치를 당하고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알아, 이 사람 아픈 거. 근데 이 자기가 더 이상 유출병이 없다, 자기가 병이 나았다는 걸 사람들한테 확인을 시키려면 다시 자기 환부를 보여줘야 되거나 다시 수치를 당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 여인이 수치 속에 12년 동안 속 끓었는데 이 사람이 이 수치를 없애주는 방법은 오히려 이 사람이 다 나았음을 공개적으로 선포해주는 게 이 여인한테는 더 좋은 방법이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은 이 옷술을 만지고 이런 게 되게 무례하고, 그 당시 율법상 되게 무례하고 되게 그런 하면 안 되는 행동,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지나가는 노인네 갑자기 수염 만지면 뭐야 막 엄청 막 무례하고 그런 것처럼 그런 우리나라 유교 문화에서 그런 할아버지 수염 만지면 되게 무례한 것 같은 옷술을 만진다는 게 그런 의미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옷술을 그렇게 함부로 밟거나 만지거나 했을 때는 그 사람이 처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그 당시 문화였는데, 이 여인 안에 자기는 병이 낫지만 그걸 만졌다는 그 무례함에 대한 어떤 죄책감이나 그런 게 부담이 있을 수는 있잖아요. 근데 그 옷술을 만지는 게 되게 처벌받을 만한 되게 무례한 행동인데, 유일하게 그 옷술을 만져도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유일하게 그 옷술을 만져도 그 처벌 안 받는 사람이 있어요. 자녀, 딸들, 아들들, 자녀들은 옷을 만져도 돼요. 할아버지, 막 이렇게 어린 애들이 할아버지 수염 만지고 하잖아요. 잡아당기고 해도 그냥 귀엽게 넘어가주지 자녀들은 예외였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여인에게 뭐라 그래요? 불러서 내 딸아 아니. 왜 딸이라고 해요? 지금 처음 봤는데? 딸만 옷자락 만질 수 있었어요. 딸만 옷술을 만져도 처벌받지 않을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여인이 12년 동안 수치당한 삶 가운데 오히려 이 여인의 치료를 공개적으로 선포함으로 이 여인이 앞으로는 더 이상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주셨으면 물론이요, 이 여인 안에 있는 일말의 죄책감이나 그런 죄의식까지 씻어주신 거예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한 장 넘겨보실래요? 6장. 6장 마지막 절에 보시면 56절이에요. 마지막 절이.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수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리라. 이 여인의 이 혈루병 사건 이후로 예수님의 옷가에만이라도 손대게 달라는 사람들이 등장하기 시작해요. 이게 이 혈루병 여인 전에는 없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 사람이 아픈 게 말할 수 있는 아픔만 가지고 있진 않아요. 말 못할 아픔도 되게 많잖아요. 부끄럽고 다른 사람들 앞에 못 드러내는 여러 건강이든 정신이든 여러 부끄러운 사실 말 못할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항상 많은 사람들과 함께 있었고 제자들과 함께 있었고, 그래서 차마 내 아픈 데를 보여주고 내가 아픈 데를 공개적으로 치료받기에 어려운 사람들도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이 유치병 12년 동안 앓은 여인처럼 자기의 아픔 때문에 너무 큰 수치를 당해왔고 너무 큰 어려움을 당해왔던 사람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여인의 소문이 퍼진 이후로, 여인의 믿음이 퍼진 이후로 이 비슷한 말 못할 아픔을 가진 사람들이 옷가에라도 손만 대기라도 간구하는 사람들이 생겨나요. 그러니까 이 여인의 믿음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생겨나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여인을 이 비밀스럽게 하기 원했지만 이걸 오픈시킴으로써 여인도 치유하시고 여인을 넘어서서 비슷한 아픔이 있는 되게 많은 사람들이 또한 치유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 12살 난 이 야이로의 딸은 왜 숨겼을까? 왜 이 얘기를 숨겼을까요? 모든 사람이 애가 죽은 걸 알아서 살아난 후에 어차피 다 알게 될 건데 굳이 숨기라고 하시는 거예요. 막 계속 당부하게 숨기라고. 43절에 보면 5장에 저희가 읽었던 마지막 절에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말하지 말라고, 아무에게도 알게 하지 말라고 여러 차례 많이 말하지 마, 말하지 마 계속 경계하시는 거예요. 비밀이야, 말하지 마. 아니 사람들이 다 깜짝 놀래. 죽었잖아, 애가 어떻게 살아난 거 다 아는데 경계하시는 거예요. 조용히 하라고. 알게 하지 말라고. 이거 좀 왜 이렇게 하실까?
생각할 때 여러분이 이 혈루병 이 사건 때문에 이 delay 되는 동안 이 딸이 죽잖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사람들이 와요. 사람들이 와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35절을 보시면 예수님이 이 혈루병 여인 걸렸던 여인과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한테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냐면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비보를 알려요. 당신이 그토록 살리기 원했던 딸이 죽었다. 그 다음에 무슨 말이 와야 정상적인 말이에요? 어떡하니? 당신 딸이 죽었어. 내가 딸이 있으니까 누가 와서 당신의 딸이 죽었어 라고 하면 너무 충격적이고 이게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와, 이게 방금 딸 잃은 아빠한테 할 말이에요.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선생님 예수님을 괴롭게 하냐는 거예요. 왜? 이게 예수님 생각해서 하는 말인가요? 죽었으니까 예수님 와도 소용없다. 예수님 괴롭게 하지 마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더 괴롭게 한다는 건 지금 충분히 아플 때 데려온다는 것도 괴롭게 한다는 거잖아. 죽었을 때 데려오면 더 괴롭게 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기본 전제는 뭐예요? 아픈 사람한테 예수님 데려오는 건 예수님을 괴롭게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왜? 못 고치니까. 이 사람들은 회당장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회당의 장. 그럼 이 사람 회당장에 모여있는 사람들은 다 어떤 사람들일까요? 바리새인, 사두개인, 종교 지도자들, 회당에 있는 주요 인사들, 종교 지도자들, 그 당시 그 사람들이 회당에 모여서 회당장의 슬픔에 딸이 죽어가는 걸 장례식을 함께하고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을 아픈 사람한테 데려오는 건 괴롭게 하는 거고 죽은 사람한테 데려오는 건 더 괴롭게 하는 거니까 예수님을 데려오지 말아라. 이건 예수님 위한 말도 아니야. 예수님에게 능력이 없다는 거잖아요. 고치는 능력, 살리는 능력이 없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빠한테 할 말도 아니에요, 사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자녀를 잃은 아버지 마음에 공감이 하나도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렇다고 예수님을 위하는 사람들도 아니에요. 되게 어떻게 보면 사실은 공감 능력 없는 소시오패스들 같은 느낌도 들어요. 이 딸이 죽었지만 이 사람들한테 중요한 건 이 아빠의 슬픔에 공감하거나 딸이 죽은 어떤 슬픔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예수님 데려오지 말라는 거예요. 그 사람 왜 데려오냐고. 여러분, 회당장이 딸이 아팠을 때 예수님한테 갔을 때 어떤 마음으로 데려왔을지가 이 말에서 많이 상상이 되죠. 많이 느낌이 와요. 예수님에게 오는 것만으로 많은 저항이 있었을 거예요. 반대로 왜 가냐? 예수님 괴롭게 하지 마라. 그분은 못한다. 아픈 애한테 데려와서 뭐하냐. 그런 얘기들을 듣고 뚫고 온 거예요. 와서 예수님한테 예수님 붙잡고 겨우 자기 집으로 모셔가는데, 근데 와서 중간에 막 사건이 시끄럽고 했지만 막 야이로 마음 막 빨리 떨려보자, 빨리 가야 되는데 빨리 가야 되는데 했는데 사람들이 와서 더 괴롭게 하지 마라. 끝났다. 니 딸은 죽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예수님, 사람들이 다 애들이 죽은 걸로 알아요. 애가 죽었던 걸로 알아요. 근데 예수님이 이거 비밀로 하래. 그리고 들어갈 때 뭐라고 하셨어요? 애 잔다 이러고 들어가잖아요. 애 잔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비웃어. 자긴 놀자. 왜? 사망 진단 다 내렸거든요. 죽은 거 확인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빠한테 비보를 알린 거잖아요. 이미 죽은 거 확인했고 사람이 갔다가 오기까지 시간이 조금 더 지나서 예수님이 잔다 했을 때 사람들이 비웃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러면 이걸 어떻게 수습해야 돼? 아, 의사가 오진했던 거야? 애가 자는데 착각한 거예요? 호흡이 막 너무 얕아져가지고 뭐 어떻게 이걸 수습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이 왜 예수님의 권능을 감추시냐고. 부활의 능력이야. 나사로 같은 사건, 물론 나사로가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고 이런 사건은 아니지만, 오래된 사건, 하루 막 24시간 지나고 이런 사건은 아니지만 어쨌든 죽은 걸로 판명됐던 애가 살아나. 부활의 사건이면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이 증거되는 사건이잖아요. 그럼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믿을 수 있었을 텐데 예수님은 왜 이걸 감추냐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열심히 감추시냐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회당장 집안이잖아요. 회당장은 바리새인으로 회당을 책임지고 관리하는 가장 높은 직책이에요. 바리새인들. 여러분, 회당장 집에 모여있는 사람들은 죽은 아버지의 마음에 하나도 공감할 수 없는 약간 소시오패스 같은 사람들. 여러분, 이 회당장의 딸, 야이로의 딸 12살 난 소녀가 평생을 어떤 배경으로 살아가야 돼요? 어떤 배경 환경을 가지고 이 여자가 평생 살아가요? 이 소녀가? 그 회당장 주변에 있는 바리새인 같은 사람들 속에서 평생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나사로 부활한 후에 예수님 죽을 때 같이 타겟됐던 거 알아요? 나사로도 죽을 뻔했어요. 나사로를 사람들이 같이 죽이려고 했어요. 왜냐면은 이 나사로의 존재 자체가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거하는 수단이 되잖아요. 부활했어. 부활한 사람이 걸어다녀. 야, 나 죽었던 거 알지? 나사로의 존재만으로 위협이 돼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란 증거가 되니까. 그 12살 소녀도 모든 사람이 그가 죽은 걸 알았어. 근데 예수님의 능력으로 부활했어. 그럼 걔도 되게 위험한 거예요. 사람들 눈에 가시야. 근데 주변에 누구만 있어? 바리새인밖에 없어, 주변에. 예수님을 반대하는, 예수님의 능력을 부인하고 그분을 아픈 사람에게 데려오는 건 괴롭게 하는 거고 죽은 사람한테 데려오는 건 더 괴롭게 하는 거라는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아빠 친구들이고 그 배경 안에서 평생을 살아야 되는 12살 여자애가 그 인생 가운데 얼마나 그 나사로가 죽음의 타겟이 됐듯이 예수님 돌아갔을 때 같이 죽을 뻔했듯이 이 여자아이 12살 난 여자애 얼마나 가소롭고 우스워요. 훨씬 쉽겠죠. 죽이거나 위협하거나. 그러니까 이 여자의 아이의 삶을 생각했을 때 이 부활의 사건을 숨겨야만, 이거를 모른 척하고 자는 걸로 수습해야만 이 여자아이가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죽음을 생명으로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실 수 있는 이 부활의 능력, 권능, 하나님의 아들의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지만 그러나 이 12살 소녀를 위해서, 이 12살 소녀의 인생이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자기의 능력을 감추고 비웃음을 당하시는 거예요. 잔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비웃음을 당하잖아요. 여러분, 세상에 어떤 신이 다 자기가 높아지려고 하죠. 자기가 높아지려고 세상의 모든 신들은 사람들을 희생시켜요. 여러분, 다른 종교를 생각해보세요. 모두 자기 신이 자기가 높아지려고 인간을 밟고 신이 높아져요. 희생 제사를, 사람 인신 제사를 받는 고대 종교 제사들, 그리고 다른 많은 종교들, 고대 종교, 4대 종교, 그 경전이 있는 그 고등 종교들만 봐도 여러분 정말 자기가 높아지려고, 자기가 자기 이름을 높이려고 사람들을 짓누르고 무시한 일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무슬림들은, 이슬람은요, 죽을 때까지 그 사람이 천국 갈지 지옥 갈지 모르고 살잖아요. 평생 선행을 해도 그날 그 사람 죽은 날 알라 기분 나쁘면 모두 지옥행이에요. 사람의 생명 따위 그 사람의 어떤 관심조차 있지 않아요. 힌두교회 이런 데 네팔, 인도, 북인도 이런 데 인도 이런 데 가보면 여자아이들, 어린아이들 신이라고 추앙받다가 생리 시작하면 버려서 그 애들 인생 망가지고 이런 어떤 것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신들은 자기가 높아지려고 사람을 희생시키고 사람을 자기의 발밑에 둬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모든 죽은 자를 살리신 능력이 있으신 분이신데 그분은 어린 한 소녀의 인생을 너무 소중해서 예수님이 자기가 비웃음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자애가 깨니까 뭐라고 하세요? 먹을 것을 주라. 여러분, 어린애들은요, 조금만 안 먹어도 기력 떨어져서 금방 픽픽 쓰러지거든요. 얘가 아파서 시름시름하는 동안 잘 못 먹었나 봐요. 예수님이 애가 일어나자마자 야, 먹을 것 좀 줘라. 아이 좀 먹여라. 자기는 비웃음을 당하고 자기는 모욕을 당해도 지금 이 아이가 배고프니까 밥 좀 먹이고 계속 경계하는 거, 사람들한테 말하지 않아요. 이 여자아이의 인생을 위해서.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진짜 사랑의 예수님이시다. 여러분, 세상이 사람들이 상상할 수도 없는 이 세상 사람들은 이 말하는 신들이 따라갈 수 없는 정말 위대한 사랑의 예수님이세요. 그 사랑의 예수님이 혈루병 여인은 이게 숨기기 원했지만 오히려 드러내심으로 이 여인을 온전히 회복하시는 일들을 행하시고, 이 야이로의 딸 사건은 사실 드러날 수밖에 없는 사건이었음에도 예수님 스스로 비웃음을 당하시면서 이 사건을 은폐하시고 덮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정말 모두에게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일하시는 거예요.
아멘.
모두에게 가장 좋은 걸 가장 좋게 해주시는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진짜 믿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인생에 내가 원하는 대로 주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는 순간들이 있어요. 그럼 우린 답답하죠. 나는 이렇게 이 타이밍에 이렇게 필요했는데, 난 내 인생에 이런 게 필요했는데 주님 왜 나한테 이렇게 안 하실까? 그리고 저 사람한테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여러분, 그리스도인들 제일 좀먹는 게 뭔지 아세요?
비교의식이에요. 저 사람의 하나님과 나의 하나님을 비교해요. 우리는. 저 사람에게 저런 응답을 주시고 저 사람에게 저런 일을 행하시고 그러나 나한테 이런 일을 행하시지 않고 나한테 이런 응답을 하고, 우리는 비교하고 비교하면서 괴로워요. 근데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요, 한 사람의 인생을 위해 스스로 비웃음을 당하시는 분이세요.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모든 이 옷이 벗겨지고 모든 수치 가운데 모든 물과 피를 쏟으신 그 사랑의 예수님이 오늘 이 야이로의 딸에게 하셨듯, 그리고 이 혈루병 걸린 여인에게 하셨듯, 오늘 우리에게 가장 좋은 방법대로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때에 행하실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야이로도 생각했겠죠. 차라리 죽지 않았으면. 딸이 죽었다는 소식이 얼마나 충격적이고 힘든 소식이에요. 죽지 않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러나 야이로가 그 강력한 종교사회 안에서 부활을 경험함으로 평생에 예수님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그 부활의 믿음을 주님이 선물로 허락하십니다. 때로는 내가 생각하는 타이밍에 기도 응답이 오지 않고, 때로는 내가 생각하는 방법과 다르게 하나님 일하신다 할지라도 그 사랑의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일하실 것을 신뢰한다면 우리가 오늘도 주님께 기대하고 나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근데 우리 이 시간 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